특징을 보게 되면요, 사회적인 성취욕이 좀 강합니다. 그래서 리더로서 두각을 나타내고 직업적으로 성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새로운 것을 더 배우고 성장하는데 강한 욕구를 가지고 있고요. 부드럽고 친화적인 성격으로 신뢰를 얻고 폭넓은 인간관계를 형성하고 특히 어려운 상황에서도 대인관계를 잘 유지하도록 노력을 합니다. 또한 맡은 일에 대한 책임감이 강하면서 주어진 과제를 완벽히 수행하려는 경향이 있고 스스로 동기를 부여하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수도 있습니다. 1977년생들이 주의할 점은 지나친 책임감과 과로로 인해서 건강을 해칠 수가 있으니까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열정에 휩쓸려서 감정적으로 행동하기보다는 냉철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너무 많은 일에 손을 대거나 욕심을 부리면 도리어 역효과가 날 수 있으니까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2025년에 사용하셔야 됩니다. 전반적으로 1977년생은 따뜻하고 열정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면서 도전과 성취를 중시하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뱀띠, 이 정사생은요, 늘 열정적이고 추진력 있는 사람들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그만큼 고민도 많으셨을 건데요. 2025년은 을사년이고요. 같은 사화의 기운을 가진 정사생들에게는 특별한 해가 될 겁니다. 과연 어떤 변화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금전운은 어떻고 건강운은 어떨까요? 이 모든 걸 지금 설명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천천히 좀 보시고요. 오늘은 1월부터 12월까지의 뱀띠의 월별 운세를 상세히 살펴보고 특히 금전운과 인간관계에서 대박을 터뜨릴 비법까지 안내해 드릴게요. 그러니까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요. 2025년은 을목과 사화의 기운이 여러분의 잠재력을 두 배로 끌어올릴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준비되셨죠? 자, 그럼 부자의 곡간 시작하겠습니다. 1977년 정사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 해를 준비하면서 여러분의 운명을 함께 열어보려고 합니다. 과연 2025년 을사년은 어떤 해가 될까요? 뱀띠가요, 뱀의 해를 만난 거예요. 자, 지금부터 차근차근 쉽게 풀어가 보겠습니다. 77년생들은 일단 이거 아셔야 됩니다. 내가 무엇이 기반이 되어서 이 세상에 태어났는지. 1977년생은 음력으로 정사년에 태어난 사람들이고요. 명리학적으로 이들의 특성을 분석할 때 불, 즉 화의 뱀띠입니다. 열정적이고 노련한 뱀띠입니다. 몸과 마음이 모두 활동적이면서 아주 기운차고 정열적으로 일을 해요. 뱀의 고유한 성질과 중복된 불화는 주변인들에게는 강한 매력을 부여하고 그래서 그에 맞는 자신감과 지도력이 부드럽게 뿜어져 나옵니다. 그래서 정치에도 관심이 많은 걸 거예요. 본성상 몹시 의심이 많고 오로지 자기 자신만을 신뢰하고 남에게 마음을 잘 열지 못해요. 남을 쉽게 나무라고 비난하는 경향도 좀 많고요. 그래서 인간관계가 넓은 것보다는 이 테두리 범위 내에서 친구나 자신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조력자들과만 접촉하기 때문에 시간이 흘러갈수록 좀 고립이 되는 경우가 발생이 되곤 합니다. 뱀띠 중 가장 명예심이 크고 권력에 대해서 갈망이 있기 때문에 과정보다는 결과에 굉장히 집착하는 편이에요. 침착하고 고집이 센 이들은 자기의 시작을 높은 목표에 두고 있고 일단 정상에 오르면